이게 땅두릅 모종인데요. 어, 땅두릅 작년 그 묵은 대, 그러니까 땅두릅 그 죽어있는 말라에 비틀어져 있는 대를 전부 치우는 과정에 거기에서 나왔던 씨앗을 일부를 그냥, 그냥 이렇게 백, 백구에다가 집어넣었는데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육십 퍼센트 정도가 발아를 해버리네요. 그 뭐 이렇게 발아 억제 물질을 씻어내고 이러지도 않았어요. 근데 그렇게 그 상태로 그냥 심었는데도 이렇게 육십 퍼센트가 발아를 하는데, 이 오른쪽에 하고 왼쪽에 있는 이 포트들은 음, 그 씨앗을, 그 똑같은 씨앗을 씻어서, 물로 씻어 가지고 삼 일 이상씩 우려내고, 그리고 씨를 그 참깨 사분의 일만 한 것들, 그 작은 것들을 그 씻어내고 다시 말려 가지고 그걸 냉동실에서 십팔 도씨 냉동실에서 일주일 더 버렸어요. 근데 그게 너무 심하게 냉동을 시켜서 그런지 지금 한 달이 지났는데도 싹이 하나도 안 나오네요. 그러니까 다 얼어 죽었나 봐요. 그 개갑 과정을, 개갑 과정 그 온도가 냉동실이 아니고 그냥 냉장 상태 사 도씨 정도에서 이렇게 일주일 둬야 되는 건지, 내가 뭘 잘못했는지 이게 궁금하네요. 하나도 안 났어요. 여기에 있는 이런 포트 가운데는 이제 뭐 이거 적색 오크라하고 열, 아열대 채소 적색 오크라고, 나머지 여기 옆에 있는 거나 여기 있는 것들은 다 저거 한 거예요. 땅에서 자연 발아한 거를 제가 옮겨 온 거예요, 포트에다가. 나중에 이제 뿌리를 꽉 내리고 난 뒤에 옮겨 심기 좋게 하려고 다 일일이 포트에 옮겨 놓은 거예요. 하, 개각 과정이 너무 잘못되었나 봐요. 혹시 고수분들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.